안녕하세요, 윤쟈입니다. 드디어 첫 브이로그로 이렇게 뵙게 되어 너무 반가워요. 원래 이 채널은 제 작업물 업로드를 목적으로 만든 건데 저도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고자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영상으로 어떤 걸 찍을까 고민하다 룸투어를 찍게 되었는데요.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아까 잠깐 지나갔던 제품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초텍의 무선 충전이 되는 자바라 거치대입니다. 다른 자바라 거치대랑 다르게 무선 충전이 되는 장점이 있어 배터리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아이패드는 원래 무선 충전이 안 되는 기기이기 때문에 아이폰과 같이 무선 충전이 되는 기기에서만 호환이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실제로 제가 사용했을 때 장점도 되게 많았는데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최대 17.5cm까지 태블릿도 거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거치대 한 개로 침대와 책상 두 군데서 사용했어야 하는데요. 나사형 고정 지지대 방식으로 쉽게 꼈다 뺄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당연히 자바라 형식이기 때문에 약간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한번 흔들림을 잡아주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서 인강을 볼 때도 되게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이외에도 실리콘 밴드가 붙어있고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있어서 되게 쉽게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하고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는 마음에 업체 측으로 요청을 드렸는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제품 하나를 제공해주셔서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상 업로드 날짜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이벤트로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후 댓글에 참여 완료라는 말과 함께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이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지만 한 분밖에 못 드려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는 소식! 12월 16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애드온샵에서 특별 할인 특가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무려 56%나 할인된 가격으로 한정 수량만 판매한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여기까지 저의 룸투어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